자, 이번 단원은 19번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이야. 제곱근 덧셈과 뺄셈은 그냥 딱 결론만 얘기할게요. 바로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동류항 계산을 기억하면 될 것 같아. 중학교 때 동류항 계산을 대부분 잘못 배워요. 그 이유가 뭐냐면 증명을 해볼게. 봐봐. 2x 플러스 3x가 5x 된다라는 거는 중학생들 중에 99.999%의 학생들이 아는 사실이에요. 그럼 선생님이 이때 물어보죠. 왜 5x죠? 왜 5x죠? 자, 여기 이 질문을 했을 때 선생님 대답을 많이 들어봤거든? 근데 정확하게 대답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 왜 5x죠? 대답을 했던 사람들의 대답을 한번 얘기해 볼게. 왜 5x죠? 선생님, 동류항끼리 계산은요, 이 앞에 있는 계수끼리 더해요. 계수끼리 계산해요. 더한다보다는 계수끼리 계산이에요. 그럼 선생님이 이때 한 번 더 물어보거든? 왜 계수끼리 계산하지? 자, 여기서는 이제 대답하는 학생들이 거의 없어요. 왜 계수끼리 계산하지? 없어. 중학교 1학년 책을 자세히 보면 이런 풀이 과정이 있어요. 뭐냐면 이 2x 더하기 3x는 2 더하기 3이라는 괄호에 x가 분배된 애다, 이렇게 나와 있어. 다시, 이게 무슨 법칙? 분배 법칙이에요. 다시, 동류항끼리의 계산의 핵심 포인트는 뭐다? 분배 법칙이야. 즉 x로 묶어주는 분배 법칙인 거죠. 물론 이렇게 가는 것도 분배 법칙이지만 이렇게 묶어주는 것도 분배 법칙이에요. 분배 법칙을 썼더니 이 괄호 안이 계산이 되는 것 뿐이었던 거죠. 그래서 5 곱하기 x인 5x였던 거야. 근데 갑자기 제곱근의 덧셈 뺄셈 얘기하고 있는데 왜 갑자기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면서 분배법칙 얘기를 왜 하시는 거예요? 라고 한다면 바로 2 루트 2 더하기 3 루트 2가 어떻게 됐다는 게 보이는 거야. 이제 2 더하기 3에 몇이 곱해져 있다? 루트 2가 분배됐다는 게 보이는 거죠. 그때 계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5루트인 거야. 그래서 동류항끼리의 계산을 정확히 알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뭐 비교적 3x제곱 플러스 5x제곱도 마찬가지죠. 3 더하기 5라는 값에 x제곱이 분배된 거니까 그래서 계산돼서 8x제곱인 거야. 이런 것도 알 수 있고, 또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면 지수법칙에서도 이걸 사용하면 쉽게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동류항끼리의 계산 원리로 해서 바로 분배법칙이 제곱근의 덧셈 뺄셈의 핵심 개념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5 루트 2 더하기 8 루트 3은 계산이 불가능하다는 게 보이죠. 왜죠? 묶을 수가 없으니까, 분배법칙이 불가능하니까 얘는 그냥 이게 답이고 더 이상 계산이 안 돼요. 마치 뭐와 같아? 5x 더하기 8y와 같은 거야. 동류항이 아닐 때는 묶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 제곱근도 묶어주려면 루트 안에 근호가 루트 안에 있는 수가 같아야 돼요. 괜찮죠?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들은 전부 다 묶어서 계산하는 거라서 쭉쭉쭉쭉 진행하면 될 것 같고, 뭐 이런 것도 있네요. 뭐냐면 5 루트 2 더하기 3 루트 3 마이너스 3 루트 2 플러스 루트 3 뭐 이런 게 있네. 그러면 묶을 수 있는 애가 얘랑 얘를 묶을 수 있으니까 루트 2로 묶으면 5 빼기 3의 루트 2로 묶였을 거고, 얘네들은 3 더하기 1의 루트 3이 묶였을 거죠. 왜? 여기는 1이 생략돼 있으니까. 그래서 최종답이 2 루트 2 더하기 4 루트 3이 답이 되더라 라는 것까지, 뭐 여러 개가 있으면 묶을 수 있는 애들끼리 계산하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19번의 동류항, 제곱근의 덧셈 뺄셈이었던 거고, 자, 20번의 덧셈 뺄셈 2로 한번 가볼게요. 20번이죠. 뭐냐면 방금 루트 2와 루트 3은 계산이 불가능했어. 그래서 이게 답이었어요. 그쵸? 근데 봐봐. 루트 12랑 루트 27은 딱 봐도 계산이 불가능해 보이지? 그런데 우리 얘네 뚱뚱한 애들은 뭐로 바꿀 수 있어? A 루트 B꼴로 바꿀 수 있죠. 얘가 2의 제곱 곱하기 3이니까 2 루트 3이 되겠고, 얘는 3의 제곱 곱하기 3이니까 3 루트 3이 되겠죠. 이렇게 바꿔보니까 루트 27과 11을 a 루트 b꼴로 바꿔보니까 뭐로 묶을 수 있다? 루트 3으로 묶을 수 있다. 그래서 5 루트 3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 제곱근의 덧셈 뺄셈 규칙 2에서는 우리가 사전에 뭐를 해놓자? a 루트 b꼴로 뭐 해놓자? 바꿔놔야지만 묶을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 그게 안 바뀌고 나서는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바꾸고 나서 확인을 하자는 게 첫 번째 규칙이고요. 두 번째는 이런 거예요. 루트 2분의 1 더하기 3 루트 2와 같은 이런 수들이야. 즉 뭐야? 분모에 무리수가 있는 분모 유리화를 해야 되는 수죠. 그러면 얘는 위아래다가 루트 2를 곱해주니까 분모가 2가 되면서 2분의 루트 2 더하기 3 루트 2가 되죠. 그럼 얘는 루트 2로 묶을 수 있다 없다? 있는 거죠. 어떻게?
2분의 1과 3이 더해져 있는 상태에서 루트 2가 곱해서 이렇게 곱해서 2분의 루트 2가 된 거고 이렇게 곱해서 3 루트 2가 된 거라서 그럼 얘는 계산이 2분의 1 더하기 3은 1분의 3으로 보면서 2분의 6이 돼버리죠. 그래서 루트 2가 되니까 최종답은 어떻게 된다? 2분의 7 루트 2가 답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포인트가 뭐다? 분모의 유리화가 안 돼 있는 애들은 두 번째, 분모 유리화를 꼭 해준 후에 분모 유리화가 진행된 후에 계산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할 수 있고, 계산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확인하는 방법은 묶을 수 있냐 없냐를 봐서 바로 분배법칙이 되냐 안 되냐로 확인해 주는 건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겠죠. 자, 그럼 21번으로 넘어갈게요. 이 부분들은 이제 동류항 계산 이런 부분들은 필기를 꼭 해주시고 그걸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 자, 21번은 뭐다? 근호가 있는 식의 분배 법칙인데요. 자, 분배 법칙은 우리가 예를 들어 뭐 x 플러스 2y에다가 3을 곱해주면 이게 이렇게 곱해지면서 최종답이 3x 플러스 6y가 된다라는 부분이었죠. 즉, 다항식에 있는 각 항의 수들을 분배해서 각 항에 다 곱해주더라 라는 게 분배 법칙이었어. 자, 그럼 이 성질을 이용해서 어떻게 푸는 거냐면 루트 3이 루트 2 더하기 루트 5랑 곱해져요. 그럼 얘가 마치 다항식처럼 두 개가 더해져 있고 루트 3이 한 번씩 곱해주면 되니까 루트 3 곱하기 루트 2인 루트 6과 루트 3 루트 5가 곱해진 루트 15를 뭐 해주기만 하면 돼? 더해주기만 하면 되겠죠? 가운데 뭐가 덧셈이니까. 자, 요런 부분이라, 자, 그럼 나누기도 한번 가볼게. 나누기는 예를 들어 2 루트 3 나누기 뭐 5 루트 6이 있고요. 여기를 나누기 루트 3을 한다고 볼게요. 아, 여기 빼기죠. 미안. 자, 빼기고, 그러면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서 이 부분을 나누기 루트 3을 곱하기 루트 3분의 1을 해서 루트 3분의 1을 곱해주자. 그럼 어떻게 되냐? 2 루트 3 곱하기 루트 3분의 1 마이너스 5 루트 6 곱하기 루트 3분의 1이 돼서 얘는 약분이 돼버리죠? 남는 건 몇만 남아? 2만 남을 거야. 얘는 약분이 되는데 여기가 2가 남죠. 루트 2가 남죠. 그래서 빼기 5 루트 2가 되면서 이런 식으로 약분도 될 수 있다라는 거 챙겨주시고, 자, 마지막 22번 근호를 포함한 복잡한 식의 계산까지 가볼게요. 자, 드디어 길고 긴 제곱근의 마지막 단원이 왔어. 복잡한 식의 계산. 뭐 그냥 지금까지 배웠던 모든 부분을 다 활용해 준다라고 보면 돼요. 예를 들어 루트 2 곱하기 루트 8 마이너스 5 플러스 10 나누기 루트 2가 있다라고 봤을 때 얘는 분배 법칙이 되면서 루트 16 빼기 5 루트 2가 되겠고 얘는 더하기 루트 2분의 10이 되겠죠. 왜? 곱하기 루트 2분의 1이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얘는 4의 제곱이니까 4로 나올 거고 빼기 5 루트 2까지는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얘를 뭐 해주자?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2를 곱해주자. 그럼 얘가 2분의 10 루트 2가 될 거야. 다시 이쪽은 2분의 10 루트 2가 되는데 약분이 돼서 5 루트 2가 되겠죠? 더하기 5 루트 2가 되면서 얘끼리 뭐 해주자? 루트 2로 묶어주니까 바로 4 더하기 이렇게 되죠. 근데 얘가 0 돼버려. 0 되면은 루트 2 곱해도 0이니까 둘이 지워지겠죠? 그래서 최종답이 얼마다? 4가 되더라 라는 부분인 거죠. 자, 나머지는 뭐 똑같이 풀어주시면 되겠고 마지막 요거 하나만 보고 더 이제 마무리를 지을게요. 그게 뭐냐면 이런 부분 3 루트 2 마이너스 5 루트 2 플러스 a 루트 2 플러스 3이 유리수가 되었으면 좋겠대요. 그럼 이 부분이 루트 2끼리니까 3 빼기 5 플러스 a의 루트 2로 묶을 수 있겠고 더하기 3인데 유리수가 되었다면 좋겠다는 거는 이 루트 2라는 무리수가 없어졌으면 좋겠다는 거야. 무리수가 없어지려면 이 앞에 있는 곱해져 있는 얘가 몇 될 수밖에 없어? 0이 돼가지고 0 곱하기 루트 2를 했을 때 0이 되면서 사라지는 방법 외에는 없어요. 그러면 얘가 지금 빼기 2 플러스 a죠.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2 플러스 a가 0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넘어가자 a가 몇 될 수밖에 없어? A가 2가 돼야지만, 얘가 2가 돼야지만 여기 있는 3개가 날아가면서 유리수만 남게 돼서 유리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셋 중에서 단 하나라도 남게 된다면 루트 2가 남아버리니까 걔는 무리수가 될 거야. 참고로 요걸 설명하자면 루트 2가 1.414 점점점점점 이렇게 무한소수거든? 그럼 루트 2에다가 1을 더한다 하더라도 2.414 점점점점 되니까 얘가 무한소수인데 얘도 무한소수죠? 다시 말해서 무리수도 무리수지만 무리수에 유리수를 더한 이 자체도 무한소수인 무리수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남아버리면 3이 더해져 있든 안 더해져 있든 얘는 무리수인 거야. 그래서 얘가 없어져야 돼. 그래서 얘가 0 돼야 되고 a는 2일 수밖에 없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끊을게요.